그 디테일링 샵 사장님 차에서 카링킷 프로를 한번 꽂아 보겠습니다. 와, 역시 소리. 네, 이렇게 꽂으시면 이렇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안녕하세요, 멀티탭입니다. 제가 한 1년 전쯤에 안드로이드 오토를 무선으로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AA 와이어리스를 한번 소개해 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몇 가지 단점들이 있어서 그 단점들을 커버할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하다가 카링킷 프로라고 하는 이 제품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제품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고자 이렇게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이 제품을 사용하면서 제가 실질적으로 느낀 장점과 단점을 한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이 제품은 어떤 제품인지 소개를 먼저 드리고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제품을 사용해 보러 가시죠. 제품을 구매해서 사용한 지는 꽤 됐는데 그래서 새 포장이 아니라는 점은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네, 이 제품을 개봉하면 이렇게 설명서, 그리고 제품, 그리고 이렇게 A to C, 그리고 C to C 이렇게 있습니다. 제품 외형을 보면 단순하게 조약돌 모양처럼 이렇게 굴곡이 져 있고요. 그리고 크기는 손바닥 크기만 합니다. 작동 방법은 간단합니다. 차량에 있는 데이터 포트에 카링킷 프로를 연결해 주시고, 그리고 시동을 켜기만 하면은 작동 세팅은 완료가 됩니다. 그러면 이제 작동을 위해서 시동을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 시동을 걸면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이 제품은 차량의 순정 내비게이션을 안드로이드 태블릿으로 만들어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말 그대로 진짜 스마트폰 혹은 태블릿을 사용하는 것과 똑같이 안드로이드를 사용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제품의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이 제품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던 부분인데, 가장 큰 장점은 차량 내비게이션 화면에서 안드로이드 OS 체제를 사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 장점 하나에 내포되어 있는 의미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안드로이드에서 사용할 수 있는 애플리케이션들을 전부 다 사용할 수 있게 되고 작동을 아주 간편하게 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저는 이 하나에 크게 매료되어서 이 제품을 계속해서 사용하고 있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 장점입니다. 일전에 상단에 보여드리는 AA 와이어리스 리뷰 영상을 보시면 전화통화 녹음이 되지 않는다는 점이 가장 큰 단점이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 제품을 사용하게 되면 핸드폰과 이 제품의 블루투스 페어링을 하게 됐을 때 전화통화 녹음이 됩니다. 그래서 업무상으로 전화통화 녹음이 필수적인 사람들은 이 제품을 사용하셨을 때 통화 녹음에 대한 걱정까지도 커버할 수 있는 그런 엄청난 장점을 가지고 있는 제품입니다. 다음 장점으로는 데이터 사용에 대한 장점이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4G라고 잡혀 있죠. 이 제품은 구멍이 이렇게 3개가 있습니다. 이 중에 가운데는 데이터 전송을 하기 위한 C타입 포트이고, 왼쪽에 있는 이 구멍은 데이터를 옮겨야 된다든지 데이터를 빼내야 된다든지 할 때 사용할 수 있는 SD카드, 그리고 여기 이 구멍이 유심 슬롯입니다. 여기에 삽입하게 된다면 지금 이 화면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4G 데이터 활성화가 되어서 핸드폰으로 테더링을 한다든지 그럴 필요가 전혀 없이 이 기기 자체만으로 데이터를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데이터를 사용해야 되는 어플들 전부 이 유심으로 제공받고 있는 데이터로 작동하고 있습니다. 유심과 관련해서는 제가 따로 만든 영상이 있기 때문에 상단의 영상을 확인하셔서 이 제품 전용으로 유심을 발급해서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참고로 이 제품은 태블릿처럼 보이지만 스마트폰 유심을 발급받으셔야 인식을 해서 사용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데이터 사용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리자면 유튜브 뮤직을 통해서 음악을 듣게 됩니다. 이렇게 바로 제품 자체의 데이터를 이용해서 내비게이션이라든지 음악이라든지 다양한 애플리케이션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다음은 활용하기 가장 좋다고 생각하는 장점 중에 하나입니다. 여행을 간다거나 혹은 부득이하게 사고가 난다든지 혹은 회사 차를 사용하게 됐을 때 제 핸드폰을 차량에 연결을 하게 되면 핸드폰에 저장되어 있던 전화번호라던가 문자 메시지라던가 개인정보들이 전부 그 차량에 전송이 됩니다. 이렇게 됐을 때 제 차가 아닌 다른 차량이기 때문에 차량을 다 사용하고 나면 반드시 지워줘야 되는데, 지우는 절차도 번거로울 뿐더러 깜빡해서 지우지 않게 된다면 개인정보가 차량에 전부 다 남게 되겠죠. 그러면 다음 사람이 차량을 운행하게 되었을 때 차에 제 개인정보가 전부 공개가 되어버리는 그런 문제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카링킷 프로를 이용한다면 지금 현재 본래 차량이 아닌 캐스퍼 차량을 운행하고 있고, 여기에 이제 카링킷 프로를 연결한다면 처음 연결하게 되면 이렇게 내비게이션 사이즈가 달라서 화면이 다른 부분에 대해서 적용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이렇게 연결이 되게 됩니다. 그러면 제가 사용하던 차량의 설정 그대로 차량의 내비게이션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이 부분이 저에게는 엄청난 장점으로 다가왔습니다. 저는 이 부분을 편리한 휴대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장점 이외에도 정말 많은 장점들이 있습니다. 제가 설명드리지 못한 장점들도 있고 발견하지 못한 장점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장점이 있다면 단점도 있겠죠. 이 제품의 단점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점으로는 핸드폰 연결하는 방법에서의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집에서 차까지 음악을 들으면서 이동을 하고, 그리고 차에 들어와서 듣던 음악을 계속 들을 수 있도록 핸드폰을 카링킷 프로와 블루투스 연결을 해서 음악을 듣게 됩니다. 그런데 그냥 단순히 연결만 한다고 해서 음악이 재생이 되지 않습니다. 카링킷 프로를 이렇게 블루투스로 연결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노래를 재생을 하게 되면 노래가 재생되고 있지만 지금 차량에서는 음악이 들리지 않습니다. 음악이 들릴 수 있게 연결을 하기 위해서는 홈 화면에서 여기 블루투스 핸즈프리라고 있습니다. 이 핸즈프리를 들어가 주셔야 이렇게 음악이 재생되게 됩니다. 이 이후에는 핸즈프리 화면을 나간다 하더라도 음악이 계속 재생되게 되고, 이렇게 음악을 재생시켜 놓은 상태로 내비게이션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다음 단점으로는 블루투스 연결입니다. 저는 노래를 들으면서 차량에 오게 됩니다. 차량 가까이만 가거나 혹은 차량 문을 열기만 해도 이렇게 차량의 카링킷 프로에 연결되는 순간 블루투스 이어폰에서 노래는 끊겨버리고, 카링킷 프로에서는 음악이 나오지 않고 블루투스 페어링이 될 때까지 노래가 나오지 않는 그런 불편함이 있습니다. 이런 불편함이 또 하나의 큰 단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단점으로는 반응이 상당히 느리다는 점입니다. 화면을 두 페이지로 구성을 해뒀고 페이지를 넘기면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게 되죠. 지금 보시면 이렇게 손가락이 한번 반응하고 나서 화면이 움직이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제가 자료 화면으로 보여드리는 안드로이드 올인원과 비교를 했을 때 터치의 반응이 상당히 차이가 많이 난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차량을 운행하면서 화면을 터치할 일이 거의 없기 때문에 이렇게 큰 단점으로 생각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단점으로는 GPS 인식 문제입니다. 카링킷 프로를 사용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GPS 인식이 좀 문제가 많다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차량을 운행함에 있어서는 GPS를 인식하지 못하는 경우는 잘 없습니다.
하지만 지하 주차장으로 들어간다던가 지하도로 진입하게 되면 GPS를 인식하지 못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GPS를 인식하지 못했을 때 차가 어디에 있는지를 모른다, 이 부분도 단점이 될 수 있지만 왜 그런지 이유는 모르겠지만 GPS를 인식하지 못했을 때 제품이 재부팅 됩니다. 지하도로 들어갔을 때 재부팅이 되게 되면 어플들을 다시 작동시켜야 되고, 특히 이 내비게이션 어플을 목적지 설정까지 해야 되고, 운전 중에 작동하게 됐을 때 위험하거나 차량을 정차해서 작동해야 된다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지금 곧 있으면 지하도로 들어가게 되는데
600m 앞에 시속 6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이렇게 단순히 지하도를 들어감에도 GPS 인식을 못했을 때 제품이 재부팅되는 문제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자동적으로 켜지기는 켜집니다. 시스템이 부팅이 되면 Tmap이 자동으로 켜지도록 설정을 해뒀기 때문에 부팅이 되고 나서 Tmap이 켜지기는 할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 내비게이션에 설정되어 있던 목적지까지 다시 세팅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블루투스 페어링을 해서 노래를 듣고 있던 그런 부분들도 정지가 되어서 다시 블루투스 연결을 해줘야 된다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제가 사용하면서 개인적으로 느낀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제가 차를 운행하면서 카링킷 프로를 사용하게 됐을 때 저만의 사용 루트 안에서 느낀 장점과 단점이며, 제가 느낀 장점은 누군가에게는 단점으로 느껴질 수도 있고, 제가 느낀 단점이 누군가에게는 장점으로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제품은 차량에서 안드로이드 OS를 사용할 수 있게 해준다는 점, 그로 인해서 애플리케이션들을 사용할 수 있게 해준다는 점, 그리고 저에게는 가장 큰 전화통화 녹음을 할 수 있게 해준다는 점, 이런 장점들만 하더라도 여기서 말씀드린 단점들을 커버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이 제품을 사용하고 있고 주변 사람들에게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 한 번씩 이 카링킷 프로를 사용하면서 느꼈던 불편함을 해소할 수 있는 사용 팁이라던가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영상을 만들어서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카링킷 프로 제품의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정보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